할렐루야. 오늘은 열왕기상 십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의 말씀을 가지고 인생은 선택과 결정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성경 봉독합니다. 열왕기상 십이 장 일 절 르호보암이 세겜으로 갔으니 이는 온 이스라엘이 그를 왕으로 삼고자 하여 세겜에 이르렀음이더라. 이 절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전에 솔로몬 왕의 얼굴을 피하여 애굽으로 도망하여 있었더니 이제 그 소문을 듣고 여전히 애굽에 있는 중에 삼 절 무리가 사람을 보내어 그를 불렀더라. 여로보암과 이스라엘 온 회중이 와서 르호보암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 절 왕의 아버지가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오 절 르호보암이 대답하되 갔다가 삼 일 후에 다시 내게로 오라 하매 백성이 가니라. 육 절 르호보암이 르호보암 왕이 그의 아버지 솔로몬의 생전에 그 앞에 모셨던 노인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떻게 충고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칠 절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오늘 이 백성을 섬기는 자가 되어 그들을 섬기고 좋은 말로 대답하여 이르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하나. 팔 절 왕이 노인들이 자문하는 것을 버리고 자기 앞에 모셔있는 자기와 함께 자란 어린 사람들과 의논하여 구 절 이르되 너희는 어떻게 자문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백성이 내게 말하기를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메운 멍에를 가볍게 하라 하였느니라. 십 절 함께 자라난 소년들이 왕께 아뢰어 이르되 이 백성들이 왕께 아뢰기를 왕의 부친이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우리를 위하여 가볍게 하라 하였은즉 왕은 대답하기를 내 새끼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으니. 십일 절 내 아버지께서 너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리라 하소서. 아멘. 미국의 제사십 대 대통령을 지낸 로널드 레이건을 우리는 기억할 겁니다. 그가 어렸을 때 이제 새 구두를 맞추기 위해서 부모님을 따라갔는데 어떠한 형식으로 구두를 만들 것인가, 앞을 둥그렇게 할 것인가, 조금 빼주고 할 것인가, 여기에 대한 질문에 이제 레이건은 어린 레이건이었기 때문에 결정을 하지 못했습니다.
자, 이리 해도 안 되고 저리 해도 안 되고 이제 결-, 안절부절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제 구두 수선공은 그럼 집에 가서 생각해보고 다음에 다시 오너라 라고 돌려보냈습니다. 자, 그래서 일주일 후에 이제 방문해 가지고 생각하는데 또 결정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수선공이 그러면 내가 너에게 맞는 그런 스타일로 구두를 만들어 줄 테니 찾으러 오거라. 그래서 다음에 집에 갔다가 다시 찾으러 왔는데 앞에 모양은 하나는 둥글고 하나는 네모나게 만들어 놨어요. 희귀, 희한하게 만들어 놓은 거죠. 자, 그러면서 이 레이건은 화가 났습니다. 아니, 구두를 어떻게 똑같이 만들어야지 하나는 둥글게 하나는 네모나게 만들었는가. 이제 그렇게 이제 이의를 제기했죠. 화가 났죠. 기가 막힌 레이건의 얼굴을 보면서 수선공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물쭈물하면서 결정할 줄 모르는 사람은 이런 짝짝이 신발을 신어야 된다라고 충고했습니다. 이날 구두 수선공의 말에 충격을 받은 레이건은 자기 일을 다른 사람의 대신해서 해줄 수 없다. 다른 사람이 대신해서 결정할 수 없다는 이 깊은 진리를 깨닫고 자기 마음속에 확신을 가지고 이것을 개선해서 나중에 대통령까지 되는 그러한 업적을 세웠습니다. 또 한 가지 예를 들면 하반신 마비가 되기 전에 내가 할 수 있었던 것은 일만 가지였다. 그러나 이제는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일천 가지밖에 안 된다. 나는 내가 잃어버린 구천 가지를 후회하면서 사느니보다는 내가 할 수 있는 가능한 일 일천, 일천 가지를 하면서 살겠다는 각오를 가진 장애인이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선택은 내게 달려 있습니다. 나는 사람들에게 내가 인생에서 큰 바위돌을 만났다고 말하곤 한다. 그걸 핑계로 모든 것을 포기할 수 있지만은 그러나 오히려 그 경험을 바탕으로 새로운 안 가본 길을 걸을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은 그 위에 올라가 더 멀리 바라보면서 이것은 별거 아니로군 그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것을 잊지 맙시다. 무엇을? 중요한 것은 당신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 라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어떤 현명한 선택을 했는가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하는 말이죠. 오늘 본문 말씀은 솔로몬이 이제 시대가 끝납니다. 솔로몬이 죽고 그 아들 르호보암이 대신 대를 이어서 왕이 되는데 백성들이 이제 몰려왔죠. 그때 나이가 사십일 세고 사십일 세 왕이 되어서 십칠 년간 이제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르호보암이 왕이 되기 위해서 세겜으로 내려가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여로보암을 앞세워서 방문하면서 이제 질문을 합니다. 아버지는 이렇게 정치했는데 아들 되시는 당신은 어떻게 정치하겠습니까? 만약 우리에게 유하게 정치를 한다면 우리가 왕을 잘 섬기겠습니다 라고 하는 말을 하고, 르호보암이 생각해서 그럼 사흘 삼 일 뒤에 와라, 그러면 그 답을 주겠다라고 해서 삼 일, 삼 일 뒤에 왔는데 르호보암이 정말 선택과 결정을 잘못해서 그만 나라가 둘로 갈라지는 비극을 만들어냈습니다. 어떤 선택과 결정이 이렇게 나라까지 갈라지게 만들었는가? 오늘 여러분과 제가 살면서 이 땅에서 많은 선택과 결정이 있지만은 실수하고 잘못된 지혜롭지 못한 그런 선택과 결정이 우리를 망가뜨리고 힘들게 만든 경우가 더 많다는 사실을 우리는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주시는 말씀 살펴보면 첫 번째로 백성들이 르호보암에게 어떻게 정치할 것인가를 질문했습니다. 그것이 이 절부터 오 절의 말씀입니다. 자, 사 절에 보면 왕의 아버지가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동안 솔로몬이 여러 가지 정책을 썼고 특별히 솔로몬은 건축의 제왕입니다. 건축을 많이 했습니다. 그 건축물 중에서 칠 년 동안 하나님의 집인 성전을 건축했어요. 그리고 십삼 년 동안 자기가 사는 왕궁을 건축했습니다. 그러므로 이십 년 동안 백성들은 심한 고역과 노역에 이제 동원되었고 정말로 힘든 세월들을 살았습니다. 지혜와 명철이 많아서 이방에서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서 당신의 명예는 올라갔지만 그러나 백성들은 힘든 나날을 보낸 세월이 수십 년이 지난 거죠. 예를 들면 역대하 이 장 십칠 절에 보면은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 땅에 사는 이방 사람들 조사했는데 그 조사한 사람들이 십오만 명이나 됐어요. 그 이방 사람들을 이제 칠만 명은 솔로몬이 짐꾼이 되게 하고 팔만 명은 산에서 벌목하게 하고 삼천육백 명은 감독으로 삼았습니다. 자, 이방 노동자를 데려다가 이렇게 성전도 주고 궁궐도 짓지만은 이스라엘 사람, 바로 유대인들도 얼마나 많은 사람이 동원됐겠습니까?
역대하 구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솔로몬 왕의 재산과 지혜가 천하의 모든 왕들보다도 크다고 했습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솔로몬의 병거에는 말의 외양간은 외양간이 사천이고 마병이 만 이천 명이에요. 병거성에 두고 예루살렘 왕에게도 두었다. 그러므로 솔로몬처럼 부귀영화를 누린 사람이 없을 정도로 당대 제일 큰 황제 같은 그런 왕이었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솔로몬이 죽으면서 다음 새로운 시대가 도래했죠. 백성들의 기대는 한층 더 높아졌습니다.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그런 시절을 지냈던 걸 기억하며 이제 여로보암을 중심해서 이제 르호보암 왕이 되는 그 사람에게 정치를 어떻게 하시겠냐고 그렇게 질문을 하게 되죠. 자, 백성들은 목공으로 동원되죠. 토목공사로 동원되죠. 또 여러 가지 또 벌목공으로 동원되죠. 짐꾼으로 일을 했죠. 또 세밀한 이 정교한 기술을 가진 사람들을 통해서 이제 이십 년간 일을 했단 말이죠. 이런 상황 속에서 여러분이 왕이 된다고 하면은 어떻게 정치하겠다고 정견 발표를 하겠습니까? 자, 삼 일 후에 오라고 명을 내려서 고심을 시작합니다. 고심하다가 다음과 같이 결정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르호보암은 노인과 젊은 사람들에게 자문을 받습니다. 그것이 육 절부터 십일 절의 말씀인데 르호보암은 생각 끝에 두 사람의 종류에게 질문을 합니다. 구세력과 신세력에게 질문하는 거죠. 노인과 젊은이에게 질문하는 거죠. 자, 구세력은 노인이요 신세력은 젊은인데 노인들의 제안은 이렇습니다. 유화책을 쓰라는 거예요. 부드럽게 하라는 거예요. 노인들은 솔로몬 왕 때 행정에 가담했고 정치와 여러 가지 경제에 가담했던 사람들입니다. 백전노장의 사람들입니다. 자, 그래서 그에게 물으니까 그 노인들이 이렇게 대답을 하죠. 왕이 만일 오늘 이 백성을 섬기는 자가 되고 그들을 섬기고 좋은 말로 대답하면 그들이 왕의 종이 되겠습니다 라는 말하면서 백성을 섬기는 자가 되라는 거예요. 섬기고 헌신하는 군주의 모습을 제시합니다. 또 백성들이 찾아와서 물으면 좋은 말로 대답하라. 좋은 말은 상대에게 기쁨과 행복을 주시는 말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르호보암은 두 번째로 이제 젊은이들에게 묻습니다. 이 젊은이들은 어려서부터 자기와 함께한 절친 친구들입니다. 젊은이들은 강경책을 제안합니다. 노인들은 유화책을 부드럽게 하라고 하고 젊은이들은 강경하게 하라는 거죠. 그래서 심지어는 하는 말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 손가락이 아버지 솔로몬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다. 여러분, 말이 됩니까? 그만큼 더 강력하게 정치하겠다는 표현이고요.
또 한 가지는 아버지는 무거운 멍에를 매게 했지만은 나의 멍에는 더욱 무겁게 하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고 또 다스렸지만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리라. 전갈은 이제 사막지역이나 이런 데 보면 아주 독충입니다. 독충. 물리면 사망에 처할 정도로 독이 있는 해충인데 그럴 정도로 고통스럽게 너희들에게 채찍을 가하겠다고 엄포를 넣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구의 말을 듣는 것이 올바른 선택이요 결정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제 르호보암의 선택과 결정만이 남아 있습니다. 삼 일이 지났습니다. 어떤 결정을 할까요? 세 번째로 르호보암이 정치 방향을 발표합니다. 그것이 십이 절부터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십삼 절에 보면은 포악한 말로 백성에게 발표합니다. 노인의 교도를 버리고 젊은 사람들의 강경책으로 정치하겠다고 선포합니다. 그 강경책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내 새끼손가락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다라고 말하죠. 내 아버지의 멍에는 너희를 무겁게 했지만 나는 더 무겁게 하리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죠. 또 한 가지는 아버지는 너희를 채찍으로 징계했지만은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리라고 이런 포악한 말을 했습니다. 어, 결과는 뭐죠? 백성들의 민심이 떠났습니다. 정치하는 사람들은 백성들의 마음을 얻지 못하면 결국 패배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한 사람이 두, 한 사람이 이제 두 사람으로 떠나고 백 명이 이백 명으로 떠나고 천 명, 이천 명 떠나고 만 명, 이만 명 떠나면서 십만 명, 이십만 명 마음을 등 돌리고 떠나기 시작합니다. 열두 지파 중에서 열 지파가 떠났고 이제 두 지파만 남았는데 두 지파가 유다와 베냐민만 남고 다 떠났어요. 병사로 말해도 육십만 명 전체가 되는데 유다 쪽에 십팔만 명이고 나머지 육십만 명, 사십만 명 이상의 사람 병사들이 다 떠나버리고 말았어요. 뭐죠? 한 번의 선택과 결정이 나라를 나누게 만들었고 수십만의 사람 병사들을 잃어버렸고 재물을 잃어버렸고 모든 걸 잃어버린 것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선택과 결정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르호보암을 통해서 오늘 우리는 교훈받게 됩니다. 르호보암은 이렇게 될 줄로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상상도 하지 못했습니다. 사람이 탑을 세우는 데는 오랜 시간과 공이 걸립니다. 그러나 무너뜨리는 것은 순간이요 하루요 짧은 시간입니다. 선택과 결정은 아주 중요합니다. 김정은이는 현대가 지우는 금강산 호텔이라든지 위락시설, 관광시설을 폭파 장치를 해가지고 단 몇 분 만에, 하루 만에 다 없애버렸어요. 수년 동안 쌓아놓은 곳을 하루에 망가뜨렸습니다. 여러분, 짓는데 수년이 걸리는데 몇 분 안에 폭파해버리고, 남북 연락사무소도 이제 폭탄 설치해서 몇 초 만에 그냥 폭파시켜버립니다. 다혈질적인 돌대가리 같은 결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이북의 그 위원장에게 돌대가리라고 하면은 아마 저를 죽이려고 또 스파이를 보낼지 모르겠지만은, 이것은 자, 김여정이는 자, 문재인 대통령 시절에 삶은 소대가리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그런 말을 안 하려고 했지만은 저희들이 먼저 했기 때문에 나도 한 방을 날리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번의 선택과 결정이 정말 주, 중요한데 평생 쌓아놓은 업적과 공로, 아버지가 수십 년, 다 할아버지가 사십 년, 아버지가 사십 년 쌓아놓은 업적을 삼 일 뒤에 하루 만에 무너뜨리는 거예요. 하루 만에. 이런 일이 어디가 있습니까, 여러분? 여러분과 저 인생에도, 저의 돌아가는 삶에도 선택과 결정이 참 잘못돼서 실수했구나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사람이 어려움당하고 고통당하는 것은 선택과 결정을 잘 못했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된 원인이 뭐냐? 열왕기상 십이 장 십오 절에 보면 왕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않는 것은 하나님께로 말미암았다. 하나님이 여로보암을 중심해서 열지파 북왕국을 건설하도록 허락했다. 왜 이렇게 됐냐? 그것은 솔로몬이 우상을 섬긴 것을, 그 징벌을 다윗을 봐서 그 아들 때 안 하고 손자 때 가서 나라가 나눠지도록 했다는 것은 참 깊은 의미가 있다는 것을 보면서, 여러분, 우상숭배는 이렇게 나라가 갈라질 정도로 심각한 죄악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을 섬기겠다라고 하는 이런 여호와 하나님 유일신 사상을 가지고 그분을 경철의인의 정신을 가지고 살아가야 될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자, 르호보암의 실수, 결정적 실수. 노인에게 물어봤죠. 젊은이에게 물어봤죠. 그러나 하나가 없어요. 하나님께 물어봤다는 얘기가 없습니다. 이게 결정적 실수입니다. 여러분, 사람에게 물어보기 전에 하나님께 먼저 물어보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먼저 물어보고 기도해 봐야지 사람에게 물어봐요. 사람에게 물어본 것을 또 올바른 선택도 못하고 젊은이들, 친구들 말 듣다가 그냥 나라가 쫄딱 망하다시피 한 거죠.
성도 여러분, 선택과 결정을 잘하는 방법 몇 가지를 제가 묵상해 봤는데 이것을 말씀드리며 정리합니다. 첫째로 성령님께 꼭 물어보십시오. 기도하라는 거죠. 사람에게 물어보기 전에 하나님께 물어보라. 둘째, 지혜로운 선택을 해라. 노인의 선택, 젊은이의 선택. 자, 지혜영을 받아야 되겠죠? 너희 중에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라. 지혜를 구하는 자에게는 후히 주신다고 야고보 일 장 오 절에 말씀하죠. 세 번째로 감정적으로 선택하지 마라. 부정적인 감정과 분노와 울분과 상처받는 마음일 때는 선택하지 마라. 그건 십중팔구 잘못될 우려가 대단히 많다는 거죠. 네 번째, 경험이 없는 것은 전문가에게 물어봐서 결정하라. 내가 이 경험이 없어. 그럼 전문가에게 물어봐야죠. 그 수십 년간의 전문가에게 물어봐야죠. 정치 경험이 없어? 정치의 백정 노장 노인들에게 물어봐야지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막연한 성취감에 도취되지 말라. 되겠지? 그거 안 됩니다, 여러분. 잘 되겠지? 막연한 기대는 그거 안 되는 겁니다. 막연한 기대가 아니라 확신이 있어야 돼요. 이거는 확실히 된다 그래도 안 될 때가 많은데 되겠지? 뭐가 돼요? 될 것이다? 뭐가 될 것이다가 돼요. 된다라고는 확신의 레마의 음성과 영감을 받아야 그게 결정하는 거죠. 여섯 번째로 불안한 것은 선택하지 마라. 마음에 평화와 기쁨과 감사와 사랑이 있을 때 선택과 결정을 해야지, 괜히 뭐가 불안해. 그럼 선택과 결정하지 마세요. 마지막 일곱 번째로 자기 확신에 속지 말아야 됩니다. 꼭 될 것 같은데 안 되는 게 너무 많아요. 꼭, 꼭 이게 하나님의 뜻인 것 같은데 아닌 경우가 너무 많아요. 이게 정말로 잘 될 것 같은데 안 된 게 너무 많잖아요. 자기 확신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확신을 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신뢰하길 바랍니다. 여러분, 적용과 결단합니다. 우리는 무엇을 깨달아야 됩니까? 선택과 결정. 선택과 결정입니다. 모든 면에 정치, 경제, 문화, 사회, 예술, 교육, 가정, 신앙, 여러분의 미래, 직업, 여러분이 해야 될 일, 하지 말아야 될 일, 올바른 선택과 결정을 하게 될 때 온전히 여러분들은 더 성숙하고 르호보암 같은 비극을 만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성경에는 선택과 결정을 잘못해서 망가진 사람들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아담이 선택 잘못했죠?
요나도 그랬죠. 사울도 다윗을 죽이려는 선택이기 때문에 자기가 죽었죠. 홉니와 비느하스도 제사장의 아들로서 올바른 제사 예배를 모르고 제멋대로 하다가 비참하게 죽었죠. 다윗도 살인죄와 간음죄를 지면서 잘못된 선택했죠. 압살롬이는 아버지를 잡아 죽이고 자기가 왕이 되는 잘못된 선택과 결정을 했죠. 르호보암도 오늘 말씀에 그랬죠. 하만도 잘못된 선택과 이제 결정으로 이제 모르드개월을 죽이고 유다 민족을 말살하다가 자기가 장대에 달려 죽었죠. 가룟 유다도 잘못된 선택과 결정으로 예수 팔아먹고 자살해 죽어버렸죠. 여러분, 거의 실패는 잘못된 선택과 결정의 결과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올바른 좋은 선택과 결정을 통해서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교회도 빛이 되고 여러분의 가정에도 더 풍성해지고 하나님께도 기쁨과 영광이 되는 선택과 결정의 승리의 사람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 선택과 결정의 올바른 승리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축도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인도 충만 교통하심이 선택과 결정을 잘하며 믿음의 승자로 살기를 결단하는 모든 심령들 머리머리 위에, 저들의 가정과 섬기는 교회와 이민족과 전 세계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